일자리 찾아 세계로 해외 취업 완전 정복 일본. 종합사무직 분야의 경우는 모든 분야에 걸쳐 고도의 일본어 활용 능력이 필요합니다. 일본어 능력시험 1급 이상자로 전화 일본어를 포함 비즈니스 일본어에 능통하여야 하며 MS 오피스의 엑셀, 워드 문서 작성이 가능할 경우 취업에 좀 더 유리합니다. 성과가 회사의 이익과 직결되는 영업 분야의 경우에는 신규 및 기존 거래처와의 원만한 관계 유지를 위한 신뢰 관계의 구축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고 상대방의 욕구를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을 키워야 하며 폭넓은 대인 관계를 형성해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전공 불문 고도의 일본어 활용 능력이 필요합니다. 백화점이나 전문점, 면세점 등에서 상품 판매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판매 담당 접객 분야와 호텔 서비스 분야는 소비자의 요구사항을 신속히 파악하여 적절히 제안하는 업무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상대방의 신뢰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통합비자의 출현에 따라 비자 취득이 이전보다 용이해졌기 때문에 일본어 상급자들은 보다 좋은 근로조건의 호텔리어로 해외 취업에 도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호텔 분야의 경우에도 국제 통역과 프런트 업무도 함께 진행해야 하므로 고도의 일본어 구사 능력이 필요합니다.